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 차 저차 눈팅을 하면서 지금 퇴근을 하고 있는 눈팅티비입니다. 하루에 백 킬로미터를 이제 운전을 하다 보니까 좀 지루하기도 하고 차에서 이제 이 차 저차 많이 구경을 하면서 다니는데, 아, 어제는 밤에 퇴근을 하는데 아, 위장막을 씌운 차가 앞에 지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위장막은 차를 굉장히 뭐 많이 보는 편이에요. 특히 이 출퇴근 도로가 어, 서해안 고속도로인데 이쪽에는 뭐 평택항도 있고 남쪽에 서해안 벨트 쪽에 이제 공장도 많아서 그런지 굉장히 서해안 도로에 이제 위장막 차들이 많이 이제 출몰을 하곤 하죠. 근데 어제는 가다 보니까 아, 그러려니 하고 지나가다 보니까 어, 사이드 미러가 거울이 아니라 카메라, 작은 카메라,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이제 가끔 보는 그 작은 카메라가 달려 있는 차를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유심히 뒤에 리어 램프도 보니까 어, 두 줄이 딱 숨어 있는 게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제네시스 지브이 모델 에스유브이니까 지브이 모델 중에 하나겠구나. 그런데 전기차야. 어, 그럼 뭐가 있지? 아, 지브이 육십, 지브이 칠십 이 두 차종이 올해 연말에 아, 전기차를 내놓는다 라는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급 흥분하면서 이제 차들을 봤죠. 언제쯤 나오나. 먼저 지브이 육십이 먼저 나오는데 팔월 달부터 이제 생산을 시작한다 그래요. 어, 지금이 칠월이 이제 벌써 칠월 이일이 됐으니까 어, 다음 달이면은 생산을 시작한다는 거죠. 아, 그렇고 지브이 칠십은 연말에 십이월쯤에 아, 출시를 하겠다 라는 이야기가, 그런 전망들이 이제 기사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아, 제가 어제 본 그 차와는 좀 다른 점이 있었어요. 근데 지브이 육십이 지브이 칠십보다 더 작은 모델인데 어, 어제 본 거는 조금 차체가 있어 보이는 산타페 정도 크기, 어, 대형은 아니지만 한 중, 중대형 뭐 이 정도로 보였었는데, 아무튼 근데 이제 지브이 육십과 지브이 칠십이 곧 나온다라는 소식이 있으니까 다른 차종은 아닐 거란 말이죠. 분명히 제네시스고. 그러다 보니까 아, 지브이 육십이 위장막을 벗겨놓으면은 좀 날렵하고, 또는 칠십일 수도 있고요. 아, 지브이 육십은 이지엠피 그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되어 있는 차라 그러고, 지브이 칠십은 그냥 일반 모델인데 아, 만들 때부터 바닥면을 길고 휠베이스를 넓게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두 대 중에 하나, 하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보면서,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 장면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어, 오늘 또 이렇게 카메라를 좀 켜봤습니다. 보시죠.
네, 야간 포착, 어, 제네시스의 첫 번째 전기 SUV 지브이육십 혹은 지브이칠십인 것으로 보이는 차의 모습을 이렇게 캡처해서 일단 앞에 좀 보여드렸습니다. 아주 선명하게 저 quad lamp, rear lamp가 어, 디자인이 보이죠. 요것만으로도 아, 제네시스구나. 그런데 최근에 지브이칠십이 이쁘게 나온 걸 봤는데 또 새로운 모델은 뭐가 있을까? 그러면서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지나치려고 하는데 사이드 미러를 봤더니 우연히 이게 미러가 아니라 아, 카메라가 붙어 있는 거죠. 손바닥보다 조금 한 반만한 카메라가 붙어 있으면 어, 이건 전기차네 라는 거를 이제 직감할 수 있었고, 그래서 유심히 보니까 아, 진짜 이렇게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쳤죠. 이렇게 카메라가 붙어 있더라고요. 이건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어, 봤기 때문에 금방 알아챌 수가 있었죠. 어, 그러면은 전기차로 나오는구나. 많은 사람들이 이제 테슬라가 모델 쓰리가 많이, 제일 많이 팔렸으니까 어, 성능에는 굉장히 좋고 뭐 신기하기도 하고 많이 판매가 됐지만 사실 가족들이 타기에는 조금, 어, 부족했죠, 공간적으로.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전기 에스유브이가 나오면 참 인기가 좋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기 SUV 지금 딱 보시면 좀 날렵한 편이에요. 그래도 좀 몸체 차체가 육십이라고 치기에는 지브이육십이라고 치기에는 좀 작아 보이고 칠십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어, 소식에 따르면 육십이 한 시월에 나오고 칠십이 연말에 나온다니까. 그리고 앞에 이제 추월을 해서, 어, 룸미러로 딱 보니까 헤드램프가 그냥 직선에 기존에 두 줄 있고 라이트가 켜 있는 게 아니라 이 parametric dual 이 방식처럼 여러 개의 점, 점으로 구성된 램프가 켜져 있더라고요. 어, 이건 또 새로운 부분이네. 그래서, 어, 칠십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 지브이 기존에 나왔던 지브이칠십을 보시면은 이거는 이지엠피 플랫폼을 쓰지 않는 것인데도 어떻게 보면 휠베이스가 굉장히 길어요. 뭐 삼 미터 또는 삼 미터 살짝 안 될 정도로, 아, 여기에도 충분히 바닥에, 아, 배터리 셀을 깔 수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고, 그 다음에 뒷매, 뒷모습이 이렇게 쿠페처럼 깎여 있고 앞에 보닛이 좀 길게 뻗어 있고 이렇게 해서 스포티한 모습은 충분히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에서 조금 더 세련되게 나온다면 아마 전기 에스유브이로서 첫 번째 제네시스의 SUV 전기차가 굉장히 좀 히트를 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좀, 어, 보조금에서는 조금 아슬아슬하죠. 보조금이, 음, 구천만 원이 넘으면 보조금을 하나도 못 받으니까 육천만 원 아래까지 하면은 보조금을 백 퍼센트 받고, 어, 뭐 이렇다 보니까 제네시스 에스유브이가 설마 육천만 원 이내로 가격을 하지는 않겠죠. 육천에서 구천만 원 사이면은 보조금 오십 퍼센트 어간 정도의 수준에서 받을 수 있으니까 아마 육천에서 구천 사이? 혹은 지브이칠십의 아, 기존의 모델이죠. 모델 실내인데 여기가 보면 클러스터가 이렇게 완전히 매립형으로, 이거는 이제 엔진 모델 이런 스타일로 나온 거고, 아마 전기차로 나오게 되면은 floating 모델로 오른쪽에 이제, 어, 대시보드 위에 있는 것처럼 저렇게 띄워서, 어, 최신의, 어, 그런 스타일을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이제 한번 보시죠. 보면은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아, 위장막이 또 하나 나타났네. 쟤는 뭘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두 줄이 딱 보이는 순간 제네시스다. 어, 제네시스에 새로 나올 모델이 뭐가 있지? 어, 뭘까 하고 보는데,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이드 미러가 카메라로 되어 있는 걸 보고, 아, 전기차구나. 그러면서 보니까 지브이육십이, 어, 한 시월, 구월 말 시월 뭐 이렇게 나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